여보세요. 정신 차려봐요.
어, 어,
이봐요. 나 보여요? 내 말 들려요?
뭐라는 기야?
와, 한국 사람이네요.
남조선 사람?
헉, 북한 사람이잖아. 어쩌지? 어, 어,
에? 어, 자, 어,
어, 빵이다.
에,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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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아, 아, 어,
갓나 새끼, 너 때문에 다 잡은 물고기를 놓쳤잖네.
어, 빵!
배고파 죽겠는데.
배고파 죽겠는데.
우리 동지가 오기만 하더라. 너 꾸쫑이야.
누가 쏴? 나 바로 바로 경찰에 신고할 거야.
어,
나 살자고 도와주는 거예요.
여기가 어디쯤 될 것 같니?
근데 듣다 보니 웃기네. 왜 반말이야? 몇 살이야 당신?
스물일곱 살이다.
에? 나랑 동갑? 와, 너 바싹 늙었네.
뭐라? 이, 여기서 싸워서 뭐 하겠어?
아, 맞는 말이네. 나 김지석이야. 이렇게 된 거 구조될 때까지 잘 지내보자고.
리강혁, 내 북조선 돌아가는 순간까지만이다.
음. 음.
오.
어?
어, 어, 포기해! 위험해!
내래 집 가려면 이게 반드시 있어야 한다오.
어, 안 돼! 눈 떠! 눈 뜨라고, 리강이요! 다행이다. 다행이야. 어, 배다! 여기요!
어이, 이보시오.
여기요! 사람 있어요!
아, 여기라오, 여기라오.
여기요! 여기요! 살았다!
살았다, 살았어.
살았어! <laughs> 해군이다! <laughs> 만세!
김지석 이십칠 세 신원 확인해 주시고 리강혁 이십칠 세 북한 주민 태풍에 떠밀려왔답니다.
저기 강혁은 아니 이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아까 가족들이 있는 북한으로 가겠다고 얘기하셨기 때문에 북한으로 돌려보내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십시오.
아, 북한으로. 잘 됐네. 우리가 있던 저 섬 이름이 뭐죠?
무인도의 이름이 어디 있습니까?
평화도.
어?
저 섬 이름은 평화도라고. 내래 남조선 친구랑 형제로 살았던 섬. 내 평생 평화도에서의 기억은 잊지 못할 거야.
나도. 또 보자. 그럴 수 있겠지?
통일되면 제일 먼저 나부터 찾으라고.
넌 꼭 내가 하려는 말을 먼저 하더라. <laughs>